안녕하세요. 너리의 참견 가은입니다.
그럼
여러분, 저희가 마트에 어떻게
뚜벅뚜벅 뚜벅
걸어가는데 연어초밥이 있는 거예요. 맛있겠다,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연어초밥 아니야.
어?
마시멜로에 딱 연어초밥이거든.
아니야, 여기 연어초밥이라고 써있어. 그럼 그거 싱!
Ladies and gents, this is the moment you've waited for.
빨리 먹자 먹자. 연어초밥 뜯어.
아이, 그 전에 이걸 먹어야 돼.
그게 뭔데?
띵! 석류.
아, 이 석류가 미녀만 먹는 석류구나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알겠다, 먹어.
음.
오, 석류.
음. 음?
음.
<laughs> 아, 빨리 먹어.
음? 음.
와, 진짜 맛있다.
포도맛 난다.
이제 메인을 뜯어볼까?
음. 뜯어.
음. 음.
음.
먹어보자고.
음.
연초밥은 젓가락으로.
젓가락. 먹어봐. 오.
아니, 손으로 먹어야지 손맛이지.
나도 그럼 손으로.
이야, 떼어져라. 난 따로따로 먹을 거야. 이야.
오, 참치. 참치.
연어야, 연어.
참치야, 참치.
<laughs>
오, 먹어봐.
오케이, 이번 첫 번째로 먹을 때는 연어 맛, 약간 오렌지 맛 날 것 같은데.
음, 난 먹어보겠어.
마시멜로 동동동. 음.
하리보 젤리 주황색 맛.
음.
오렌지 맛.
이게 무슨 맛이지? 하리보 젤리 맛이군.
음. 같이.
하리보 젤리보다 더 달진 않고
음.
더 딱딱해. 그리고 이 하얀 색깔은 무슨 맛일까?
똑같은 맛.
똑같은 맛이야? 음. 그래?
몰라, 먹어봐.
하얀색만 이렇게 싹 먹어보겠어.
마시멜로랑 같이 먹었더니 우유 맛 나.
진짜로?
음.
다시 먹어야지.
물컹물컹해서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.
음, 맞아 맞아.
같이 먹으면.
안녕, 난 연어 마시멜로 초밥이야.
음.
아, 이번엔 마시멜로 혼자 먹어볼까?
봐.
음, 너무 맛있다. <laughs> 모두가 아는 그 맛이구만, 그래. 맛있어?
음.
누가 먹어본 젤리 중에 몇 등?
뭐라고?
<laughs> 네가 먹은 젤리 중에 몇 등?
음, 다섯 개 있으니까 오 등.
음, 음, 같이 먹으니까 진짜 식감은 더 좋아요. 더 좋아, 더 좋아.
그래? 음, 다 내 거.
음,
<laughs> 자, 가만히 있어. 음, 내가 먼저 먹고 한 개씩 먹으면 되겠지? 좋아, 좋아. 자, 한 개 갖고 가.
음, 알았어. 나 바지 온다.
아, 그럼 다 내 거. 아,
음, 음,
두 개 있으니까 두 개는 겹쳐 먹어야지. 아, 아,
음.
음,
엄청 달달하겠다.
음. 두 개를 했는데 한 개밖에 안 들어갔어. 안 먹.
야, 크게 비우란 말이야. 크게.
크게? 크게 비워봐, 이거.
음. 한꺼번에 크게.
하.
크게, 그렇지, 크게.
음.
커다랗게. 이거 내 거.
이거 내 거야.
여러분, 여러분, 진짜 너무, 너무, 너무 맛있어요. 빨리 빨리 마트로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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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내가 먼저 달릴 거야. 내가 먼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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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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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내 거지.
이건 그럼 내 거 아니야. 아니야, 내가 먼저 달려.